다녀오겠습니다.
어, 서야 갔다 와.
안녕하세요. 예.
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우리 애가 아역 배우예요, 아역 배우.
아역 배우, 예.
지금 영화 촬영 가요, 영화 촬영.
아, 그래요. 그럼 바, 바로 내려갈게요. 예.
어, 서야, 우리 삼촌 앞에서 연습하는 거 한번 보여주자.
아, 싫어. 저딴 사람 앞에서 연기를 해.
뭐? 뭐?
뭘 봐요? 아, 뭘 보냐고요?
나, 나, 나?
연기.
연기예요, 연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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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, 연기요?
대본 연습한 거예요.
아니, 대본에 그런 게 있어요?
<laughs>
아, 근데 어머님, 저 진짜 늦어서 그런데 내려가시면 안 될까요?
아, 많이 늦었어?
예, 예, 예.
어디 회사 다니시는데? 어머, 외삼촌네 회사 다니네. 우리 친오빠가 대표야.
외상도 친오빠요?
아, 내가 전화해줄게요. 아, 이렇게 봐. 응, 오빠. 어, 서유기라는 사람 알아? 아우, 좀 늦어도 이해해줘. 나 때문이야.
어,
월급 좀 올려주고. 그래, 그래. 응, 알았어, 오빠. 에, 에, 천천히 오래요.
아이고, 아니, 네, 감사합니다. 아우.
서야, 이게 연기야.
어머니, 저 늦었어요. 그냥 탈 거예요, 말 거예요.
아, 죄송합니다.
빨리.
갈게요. 서야, 갔다 와.
예.
아이고.
아, 아줌마, 이것도 연기죠?
진짜야! 사람 다쳤는데 장난치고 있어.
아, 아, 죄송합니다.
서야, 가자!
아!
어, 어, 꼬매야, 괜찮아?
연기, 연기.
어, 연기.